자, 이제 뭐 했냐면요. 우리가 파일에 있는 제이슨을 map으로 변환하는 걸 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파일에 있는 제이슨을 객체로 변환. 뭐까지 할 거예요. 자, 객체를 만들어요. 저장을 했습니다. 꺼내와요. map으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뭘 만들죠? 저는 loaded라는 걸 붙일게요. 로딩, 로딩된 로딩된 wise sayings다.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map에서 객체로 만들까요? 그거는 여러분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생성자를 하나 더 만들면 돼요. 생성자. 생성자 overloading 아시죠? 생성자를 여러분 하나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여러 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is 점 아이디는 뭐다? map 점 id. 여기다가 왜 int를 하는지 아시겠죠? 이게 값 object라는 건 뭐예요? 얘가 object 타입이기 때문에 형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content 왔어. 네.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얘가 얼리기 전에 객체죠. 얘를 얼려가지고 저장한 거고 이 녀석은 뭐예요? 파일에서 꺼내온 거죠. 이 두 개가 같아야 돼요. Wise saying 이렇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 자, 요게 뭐가 다른 걸까요? 네, 이게 그거겠죠. 네. 같은 객체라도 지금 뭐 안 한 거예요? 우리 어제 배웠죠? equals 함수를 구현하지 않은 거죠. 이렇게. 자, equals 함수 구현하겠습니다. 객체는 서로 내용이 같다 하더라도 무조건 equals가 false예요. 여러분이 구현을 하지 않는 이상. 어?
뭐지? 저 equals 만들었나? Equals 안 만들었네요. Equals는 어, 우클릭해서 뭐 할까요? Generate에서 equals를 해주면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아, 요거 우리식대로 만들게요. 그냥 이거는. 자, equals에서 요게 뭐냐면요, 현재 나랑 이 녀석이랑 리모컨이 똑같으면 뭐예요? 그러니까 가리키는 객체가 똑같다? 이거는 뭐 볼, 볼 필요도 없죠. 바로 true예요. 그 다음에 물어보겠습니다. 어, 요게 instance of 뭐죠? wise sayings. 너가 wise sayings가 맞긴 맞냐? 어, 아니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아니라고 하면은 return false. 자, 그 다음에 뭐 비교해야 될까요? 어, wise sayings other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겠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Other를 어떻게 한다? 아, this 점 다 비교해야죠. 아이디랑 어, 너의 아이디랑 다르다? 그럼 뭐 해야 돼요? 이거는 뭐야 뭐야 이거죠. 자, 그 다음에 content. Content. Content는 string이잖아요. 객체죠. 객체 비교는 무조건 equals입니다. Equals. 네. 같지 않다. 이러면 되죠. Author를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에 return true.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실행하면은 어, 됐네요. 여기 assert equals는 뭐냐면은 똑같은 객체가 들어오면 내부적으로 서로 equal 함수를 써, 써서 비교를 하는데, 아시다시피 귀찮아요, 여러분. 이거 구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롬복이란 걸로 해결은 할 수 있지만, 네, 일단은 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비교한 로직을 다 짜줘야 돼요. 그렇다면, 그렇지 않으면 설령 내용이 똑같다 하더라도 얘는 다른 객체로 취급을 해버립니다.
자, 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죠? 어, 자, 맵을 다시 뭐예요? 맵을 다시 wise saying 객체로 변환. 다시라는 말 빼죠. 맵을.